아 그렇게 타는 게 좋아.
오! 야야야야!
야 진짜 가 진짜 가. 와. 야 근데 못 찍었어. 야 미안 못 찍었어.
못 찍었어?
어 진짜 못 찍었어.
야, 이거 못 떨어졌어.
아니 이 새끼 병신인가 봐.
아, 너 뭐하냐?
아 다시 해. 아 유튜브 각 안 나왔잖아. 다시 해.
네가 못 찍은 거잖아. 아, 잠깐만 에어팟.
와. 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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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자 준성 씨 어떠세요?
아, 갑니다. 살려주세요.
와, 얘 누가 뒤집은 거 봐, 와.
아 잠깐만 안경 그래요. 아!
기분이 어떠세요?
야, 야 잠깐만 뭐?
기분이
달려보니까 어때요?
기분이 어떠세요?
야, 나 발 다 떨어질 것 같아.
왜 선생님?
안 떨어져, 안 떨어져, 안 떨어져, 안 떨어져.
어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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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가려고?
어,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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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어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
어디가 어디가 어디가.
어디가 기분이 어때요? 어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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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분이 어때요?
어디가 어디가 어디가. 나 잠깐 신발 벗겨질 것 같아.
너가 아까 했어요.
기분이 어떠냐고? 어?
아, 아, 끝난 줄 알았지? 끝난 줄 알았지?
자, 이제 네가 알아서 올라가. 오.
오 어디 가냐고?
오.
어디가? 아, 잠깐만, 잠깐만, 어, 야, 야, 떨어졌어.
뭔 소리지?
너 왜 이래? 물인 줄 알고 밟았는데 풀이야. 봐봐, 이게 차이가 나. 심하게 차이가 나.
와.
와. 와!
와 이게 그 천연 지하수 맞나요? 한 입만 마셔도 됩니까?
예, 예, 맞. 아.
아, 아 죄송합니다. 사양은 아닌 것 같아요. 과연 진 사람 한 발 담그기. 양말 벗고 신발 벗고.
난 안 하면 난 안 하면 안 되냐?
어, 안 되지.
안 되지, 당연히 해야지.
예외가 어디 있어?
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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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내면 가위바위보!
너 신발 벗어야지. 아.
어?
가위바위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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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어서 이 새끼야.
야, 이
아, 잠깐, 야, 잠깐.
아, 빨리 가! 빨리 가라고!
야, 너 그거 아니야, 야.
오!
오!
여기?
어!
어, 어.
앉아서 광고라 너 넘어진다. 야, 너 진짜 넘어져.
야, 흐르네, 담가 흐르는데. 담가!
확대, 확대. 아니야, 거기 아니야.
더 담가야지.
아, 뜨거워.
어, 어디라, 어디라?
어, 너 이거, 이거, 이거 뒤져.
더 담가, 더 담가, 저기.
광고.
저기 더 담가.
와!
아니야.
와! 와!
아, 이 새끼 안 되겠다. 이거 씨발 샤브샤브 해 먹어야지. 야, 잠깐만. 아, 진짜. 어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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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어, 어, 야, 죽는다. 따라 나와. 발 밀어 넣어.
와, 와, 와!
그렇지. 제가 양궁 좀 배웠거든요.
준성 어때?
발바닥 끼가.
야 개빨개.
야, 몇 번.
와.
와.
한 번씩 가서 씻고 와. 아 준성.
진짜 아무 말도 못하네.
신발 신고 싶어?
어.
한 번 더 담궈. 한 번 더 담궈. 그러면 줄게.
와 감각이 없어 지금. 여기 들어가면 오 씨발 괜찮은데? 어 씨발이야 진짜. 이 씨발 새끼 때문에 이거.
누구 얘 특히?
이 새끼, 이 새끼야. 야, 가위바위보.
오케이 가위바위보.
와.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오.
와.
야, 아쉬운 사람이 하는 거지.
준성 여기서 그만할까?
아니,
그러자 그만하자.
그만할까?
상관없어, 상관없어.
어 그래 그래 그만하자.
어 그만하자. 어.
아, 물건거리기 좋네.
와, 야, 무릎까지 꿇었어. 와, 진짜 혜준아.
아, 잠깐만, 잠깐만.
와, 씨발 또 내려간다.
안녕하세요.
뭐야 저거야?
예, 여기 있네요. 제가 갖다 놨어요.
오른쪽에 씨.
얼마야 신발 근데? 얼마짜리야?
12만 원.
얼마 안 하네. 그냥 갖다 버려. 걸어가자. 얼마 안 하네. 걸어가자. 아, 나 근데 지금 가도 아쉬울 거 없긴 한데. 여기, 여기 에어팟 프로 있거든. 제 거야. 아쉬울 게 없어요, 저는. 갔다 오세요. 아이고, 어쩔 수 없이 갔다 와야겠네. 아이고, 차가워라.
어, 와, 와, 어, 짜가, 어, 짜가. 와.
아이고, 차가워. 남자네.
와.
아이고. 새끼 온다.
이 개새끼 때문에 집을 가야 되겠어. 지금 발 얼 것 같아. 가자 이제.
빨리 마무리 엔딩 쳐.
차가워라고.
자기 혼자 다 뒤집었어.
와 진짜 이렇게 강에 빠뜨려? 너는 오늘 제주도 가서 한번 보자. 뒤졌어 이제.